아, 맥, 맥주 한 캔을 마셨는데 술이 취하네. <laughs> 오늘은 구월 십일 옵션 만기일이었죠. 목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오십오 분이고요. 오늘은 아들 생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빨리 <laughs> 마치고, 아우, 저희 맥주 한 캔을 마셨더니, 아우, 술이 올라와서 오늘은 빨리 마치겠습니다. 음. 오늘은 야채값 정도 벌었고요. 저는 우리 외국인 형님들의 발자취를, 아름다운 발자취를 쫓아서 조금 발을 담갔습니다. 오늘은 매수가 매도보다 좀 많았고요. 예. 개인이 육백칠십오억 샀고요. 외국인이 삼천팔백사억을 샀고, 이 기관놈들은 사천칠백이십육억을 팔았습니다. 뭐 차익 비차익 해갖고 프로그램이 거의 뭐 매도를 끌어, 끌었고요. 이천사백 선은 가지 못하고 영 점 팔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오른 종목은 오백구십일였고요. 보합이 칠십구 개, 내린 종목이 이백삼십이 종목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요랬고요. 음, 메리츠화재. 메리츠화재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롯데쇼핑도 영 점 이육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롯데쇼핑 오늘 하루 종일 안 좋다가 세 시 이십 분 땡하고 올랐습니다. 음. 케이비금융도 영 점 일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오늘 뭐 별게 없었어요. 어. 엘에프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에스케이텔레콤도 오늘 외국인들 좀 많이 주워 담았죠. 이것도 분위기 반전합니다. 진짜 이제 전고점 만 천오백 원 남았습니다. 휠라홀딩스 안 좋았고요. 어, 일 점 삼 퍼센트 떨어졌고요. 케이티엔지는 역시 오늘도 외국인 기관은 던져댔고요. 거의 뭐 십만 주 던져댑니다. 음, 그 장 또 좋다가 결국에는 밀렸습니다. 기관이 오늘 십삼만 삼천 주, 외국인이 이만 주. 음, 요거 궁금해지네요. 팔만 원 밑으로 갈지, 우리 흡연가 형님들이 끌어올릴지 이거 궁금해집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도 오늘 일 점 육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외국인 물량이 지금 계속 쏟아져 나와요. 음, 기관도 오늘 육만 천 주, 외국인은 한 팔만 칠천 주. 어, 양매도 나오면 오늘도 개인만 샀죠. 음, 주가는 좀 힘듭니다.
반등엔 성공했지만 변동성 조심해야겠죠. 예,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코스피 상승 출발에 이천사백 선 회복했었나 보네요. 아침에. 미 기술주 투매는 일단 진정됐고요. 환율도 뭐 천백팔십 원, 아직 천이백 원 안 갖는 모양입니다. 미 증시가 닷컴 버블과 흡사하다. 추가 하락 나올 예정, 뭐 나올 것 같다라는 뭐 그런 내용이겠죠. 닷컴 버블이면 큰일 나, 큰일이죠. 어. 국제유가는 하루 만에 반등했고요. 성장주가 이제 조정 끝났나 반등 기대감이 솔솔 나옵니다. 어, 이제 또 한번 음, 오늘은 저기 좀 아들 생일이라 오늘은 짧게 짧게 맞추겠습니다. 뭐 별 내용 없었고요. 어, 내일이 이제 금요일 날이죠. 내일 장에서는 음, 좀 좋은 모습을 보일지. 저도 이제 장중에 좀 방송을 해보려고 얼굴을 이렇게 하고 뭐 다른 사람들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려고 지금 좀 세팅 중입니다. 예, 장중에 좀 도움되는 말들도 좀 하고, 장중이 재밌죠. 음, 실시간으로 움직이니까, 상승 하락하고 움직이니까. 어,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내일은 이제 금요일입니다. 이제 토요일, 일요일 주말들이 이제 아, 앞전이죠. 어, 코로나도 조금 안정세를 찾아가고요. 음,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건승하시는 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돈 먹는 개미였습니다.